경기 안으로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의 마지막 매치의 자, 두 번째 자, 후반이 되겠습니다.
경기 시작했죠.
네.
경기 시작하고
네, 생중계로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떨리는 마음 눈발 보시면서 잠깐 진정하시라고 저희가 살짝 보내드렸고요.
네.
불꽃, 아, 빗나갔네요. 빗나가고 같이 탔어요.
아,
이러면은 초반 색적에서 시간 많이 끌리죠.
아!
네, 손해를 조금.
하필 샤먼이에요.
아, all kill 만들어내려면 일단 초반 사냥이 빨라도 힘든 상황인데.
네, 방금 그 불을 맞고 선, 샤먼이 살짝 내절어서 평타 한 대까지 맞는 그런 그림을 그렸어야 됐는데 어려워졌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초반은 일단 힘들어졌고요.
아, 샤먼 포탈을 일단 다 쓴 상황인데요. 이번 불꽃이 정말 많이 중요하고 이번도 실패하면은 게임 많이 힘들어져요.
네, 삼삼 선수 불꽃 과연 맞을까요?
자, 과연?
안 썼고요.
아, 안 맞았고요. 평타 때리겠죠, 이러면.
부엉이 좋네요.
부엉이까지.
부엉이.
음,
이거는 불꽃으로 벗기고 싶을 텐데 벗기고 평타!
그냥 때리나요? 어, 벗기고 평타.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오,
그나마 최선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포탈.
그 다음에 플래시를 잘 활용해야겠죠?
네, 잘 해야 되는데 자, 발자국 지금 살짝 헷갈렸죠?
자, 일단 길 깔고.
어, 그리고 계단 안 올라갔고요. 포탈 쓰고 야, 잘 쫓아갔습니다. 근데 라티 선수.
네. 헷갈릴만도 했는데 최대한 집중을 잘 해서 샤먼을 다시 찾아냈고요.
네.
여기서 불꽃 중요합니다. 어! 판자를 내리면!
오!
아!
잘 잡아냈어요. 일단 여기까지는 그나마 아직 몰라요.
잠시만요.
네.
혹시 납관사가 방금 이 층 집에 있었나요? 얼굴 봤나요?
납관사가 얼굴 봤나요? 얼굴 납관사가 본 것 같지는 않은데 짝집 쪽에 있으니까요.
아, 주훈 선수 야만인이 맞군요.
네.
네. 자, 일단 의자에 앉힌 상태. 자, 그리고 살짝 견제 갑니다.
네, 견제를 빡세게 갈 테지만 이거는 충분히 안 구할 가능성도 안 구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높고 그러면 해독기는 막 돌아가거든요. 아, 라티 선수 입장에서 지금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냥 한 명 버리는 것도 최선의 선택이에요, 이거는.
네. 한 명만 나가면 되니까요. 이걸 버리면 해독기 그냥 두 개 켜지거든요.
이건 랭, 네.
세 개 중에.
랭게임이 아니고 대회거든요, 여기는.
자, 다시 한번 주은 선수 쪽. 자, 슬쩍 확인했습니다.
아, 이건 힘들죠.
어, 이거 해도 견제 가기에는 주훈 선수가 지금 주변에 있기 때문에 견제도 못 가고요.
네.
네, 언제 어느 때 또 구출하러 갈지 모르니까.
네. 이 샤먼을 만약에 살리게 된, 살리게 내비둔다면은 그것만큼 뼈 아픈 게 없어요.
맞아요. 어, 이거 살리러 오나요? 아니죠?
네, 한번 딴 데 가나 싶어서 견제 한 번 더. 너 나, 나만 봐.
이제 손 뗐네요.
네.
네, 이거는 텔포 타고 갈 수도 있다 생각해서 어, 콜이 너무 잘 떨어졌어요. 에스엠티 팀. 해독기 다 놨죠?
그렇습니다.
해독 다 놓고 남는 시간 동안 삼 지점 스탑도 꺼놨고요.
네.
그래서 무로만 해독기 돌리고 나머지 전부 다 흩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브리핑 계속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번에 네, 슬쩍 확인했어요. 자, 하람 선수.
자, 하람 선수 부엉이는 없거든요. 와, 아, 그래도 평타.
아, 이 불꽃을 맞췄더라면 게임 정말 유리하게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생겼었는데.
네, 플래시 평타 이용해가지고요.
네. 오, 그래도 좀 여기서
그래도 어, 근데
쫓아갑니다.
잡아내나요?
쫓아갑니다.
여기 판다로 안 들어갔기 때문에
잡아냈어요. 스펠 안 쓰고.
어!
어, 이거 큰 집 해독기 안 켜지면, 이거 큰 집 해독기 만약에 안 켜지면, 아, 그냥 여기서 안 치고 견제를 들어가나?
자원!
어, 네, 아래쪽으로 가네요.
어? 네, 이거는 큰집 해독기 만약 이악 물고 지켜냈으면 진짜 몰랐는데 켜졌어요.
자, 이제
켜지고 그러면서 선, 선지자 해독기.
하나.
그쵸, 사지. 아, 이쪽 거를 지키려고 온 것
음.
네, 여기가 양쪽이 네 돌아가고 있었으니까
같네요. 어, 이것도 그쵸. 이것도 좋은 수죠.
자,
네.
여긴
확인했습니다.
자, 캘리도 선수 쪽으로 바로 견제 들어와서 이거 낙관사를 빠르게 잡아냈다라는 것 같거든요.
오!
어! 어! 또!
오!
야, 여기서
네,
자,
관짝
이러면은
잡아냈습니다.
쓰고 위치 파 그대로 관짝 쓰네요.
네, 관짝 쓰고요. 그냥
자, 아직까지 해볼 만해요. 라티 선수가 지금 사냥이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아직까지 몰라요.
그렇죠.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한 번 더 해낸다면
아, 이
불꽃 어 맞추고
한 번 더 해낼 것 같은데요.
아.
플래시 평타!
멧돼지 가나요? 멧돼지 쿨 됐나요? 플래시!
어!
아!
아, 플래시 실수한 줄 알았어요.
네.
여기서
자, 안 썼습니다. 자, 다시 한번 길 깔고.
자, 한 번 더
자, 다시 한번 더 캘리도 선수에게 가고 불꽃. 자, 아, 안
불꽃, 아, 안 맞았고요.
아, 방향이.
맞고요.
자, 그대로 거리를 계속 벌릴 생각인 캘링턴 선수.
자, 자 여기서 빠르게 잡아내면은 모르는데, 아, 저 무로가 네, 커버를 하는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서로 마음 급해졌어요. 아, 이거 무로를 그냥 무, 네, 커버를 하겠다.
한대 때리고, 아, 시간이 많지 않아요 지금.
네.
자, 하람 선수가 해독기 계속 돌리고 있고, 나 플래시를 플래시 안 쓰, 와, 이번에도 안
여기서 플래시 평타로 가격 안 하네요. 네.
와, 아꼈습니다.
쓰고 버텨냈는데,
이거 흑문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네. 자, 아직까지는 아꼈습니다.
어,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어차피 낙관사 이거 아드각 나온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만, 자, 여기서 만약에 테를 타고 갈 수도 있거든요.
어, 그냥 견제 안 하니까, 네.
네.
네, 이거 그냥 두 명이서 도-, 돌리고 나, 한 명만 나간다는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네요. 네, 어, 이거 그냥 아드각을 어, 내주게 되면은 그냥 킬 수도 있어요.
어, 네.
그냥 킬 것 같은데요?
개구 위치는 아마 파악했을 거예요.
그냥 켰죠. 한
네,
네.
명만 나가면 되니까요.
그냥, 그냥 키겠죠, 당연히. 문대기를 바로 못했지만은
자, 이러면 마음이 급해지는 쪽은 감시자 쪽입니다.
그쵸?
네, 중훈 선수 아직 돼지 쿨이거든요. 자, 플래시가 남아있고요.
어, 네, 플래시가 남아있습니다.
어, 차라리 아!
플래시 쓰면 하나, 하람 선수를 막을 방법이 없거든요.
여기서
자, 텔레포트!
텔레포트! 마지막 기회예요. 이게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하람, 하람!
자, 여기서 하람 선수가 많이 버티면은 문을 따고 나갈 수도 있어요.
그쵸? 아, 여기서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자, 여기서
자, 시간 싸움, 시간 싸움.
오!
아,
아, 잘 질렀고요. 여기서 근데 풀존재 스킬로 인해서 잡혀버리고 맙니다.
잡혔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거 의자에 앉힐 시간이 있나요?
근데 이거 멧돼지 아직도 타고 있다는 거는 문을 아직도 못 잡았다는 걸 확인했고요.
네, 그 증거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의자에 앉히면 또 근데 개구까지 생각을 해야 돼서
우와.
음. 자, 과연 선택을 어떻게 할지.
아, 이게 과연 아, 내려놨습니다.
네, 내려놨고요.
내려놨어요. 이거는 앉힐 시간이 없다라는 거를 알고 있는 거예요. 올킬을 해야 되니까.
어, 이거 나가면은 그대로 끝,
아, 이거 나가겠는데요.
자, 이거 주은 선수.
나가겠는데요.
아, 만료가 아직 안 끝나긴 했습니다만
아!
이거 지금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아, 나가면은
나갑니다! 주은 선수 나가요!
문 탈출! 아, 끝까지 라티 선수가 의자에 앉히지 않은 상태로 추격에 돌입을 해봤습니다만 주은 선수가 결국에는 일 타를 만들어냅니다.
아, 이게 텔레포트를 빨리 바꿔가지고 선, 그 아드각 쪽을 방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진 않으셨고요, 라티 선수가.
네.
아, 이거 개구까지 가네요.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도 진짜 엄청 최선을 다해는, 다해주는 모습을
네, 최선을 다하지 않았나 생각이
그렇습니다.
보여줬습니다.
듭니다.
그렇습니다. 야, 정말 많은 분들께서 선수분들의 선전을 기대를 해주셨고 그리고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해준 그런 경기였습니다. 어,
생각이 드는 조합이거든요.
네.
네. 이 납관사에 대한 감시자들의 평가가 굉장히 좀 매섭게 네, 많이들 좀 높아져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메탈 선수가 납관사
좀 무서워했.
인가요?
잘하네요, 오늘.
네.
나가시네요.
네, 경기 오인격 심연의 부름 사 한국 지역 예선전 이제 마지막 매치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경기 들어갑니다. 자, 운명의 달빛강 공원. 자, 이제 세 번째 매치가 오픈되었습니다.
네.
에스엠티가 일단 감시자로 그리고 렉스가 생존자로 경기를 치릅니다.
어, 방금 저 봐버렸어요. 엘그로의 공식이 깨졌어요, 방금. 무로 얼굴 보자마자 바로 뒤돌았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바로 뒤
아,
네.
돌고 다른 쪽으로 지금 빠지는데 짝집 쪽이죠? 짝집 쪽에 어떤 선수가 있었나요?
자, 찌망
아, 쯔망 선수네요.
네.
쯔망 선수 어, 뒤쪽에 있는 줄 알고 아, 거기서 공짜로 빠졌죠.
선수네요. 어, 노, 몰라요.
계속 식적.
음.
이거 데미지 상당히 큽니다.
네,
메탈 선수.
그렇습니다.
이러면 뛸 이유가 없어요. 찌망 선수 계속 걸어 다닐 거예요. 내 위치 모르구나.
네, 그렇죠.
네.
네.
위치 알려주면서 브리핑 해주면서 지금 감시자 여기 있다 하면서 완전 어?
네. 추적에 일단 광폭화죠.
일부러 뛰었나요?
오, 최영 선수 찾았고 이거 무조건 쫓아야 돼요. 포워드여도 무조건 쫓아야 됩니다.
네.
네.
시간을 많이 썼기 때문에 자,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죠.
네, 이제 음, 제가 굉장히 좋은 요즘에 폼을 보여주.
오?
어, 이거 서, 손절을 하는데 흥분이거든요.
흥분?
네.
네, 이러면은 포워드는 당연히 흥분해야죠. 어차피 포워드는 오기 마련이니까요.
아, 근데 훈 선수 걸렸어요. 아, 이거는
좋지 않죠?
어, 걸 모르는 척 하는 건가요? 모르는 척 하는 건가요?
모르는 척.
어, 몰랐어요?
어, 몰랐나요, 진짜? <laughs>
몰랐네요?
자, 여기서 아.
와, 여기 공포 조심했어야죠.
하지만 이게 지금 페이지를 하나도 못 가진 상태로 이게 걸려버린 거라서 아, 이거는 죽겠는데요?
네.
네.
물어붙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엘보가 등장을 했고요.
어, 이거 맞아줘야 될지 고민이
오? 어,
아.
맞아줬고요.
맞아줬고
근데 이게 뭐 delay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와, 이거!
아, 모험가 다운.
아, 슈퍼 포탈을 탔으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여기서 구출, 근데 슈퍼포탈 먼저 없애겠죠? 네, 그렇죠. 없애고 탈, 이거 흥분 그냥 써버릴 것 같은데요.
포탈 다 일단 변수 차단시켜 놓은 다음
자,
아, 흥분 썼네요.
그러면서 한 대, 두 대까지 때리나요?
썼어요. 자, 이거.
아, 이거 진짜 아슬아슬했습니다.
오?
네.
요, 그냥 막 들어가죠, 그냥 <laughs>
네,
이,
판자에.
무로까진 때리지 못했습니다.
아, 이거 존재감도 거의 뭐 풀존재 거의 다 왔어요.
오, 근데 렉스 팀 생존자들이 살짝 뭐라 해야 되죠? 준비는 잘 해왔는데 그냥 뭔가 수가
음.
아,
조금씩 뒤틀리는 느낌이랄까요?
네, 그 기둥이 그걸 또 막아주네요.
네.
아, 여기서
구출은 했고요.
자, 이 이후.
아, 훈 선수를 당연히 노리겠죠.
네.
이렇게 되면은 더블 다운은 그래도 안 났기 때문에 렉스 팀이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훈 선수는 다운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포워드 오나요? 아, 안 오네요.
나 이거는 안 오고 네, 충분히 손절할 가능성도 있죠.
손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은 중간에 쭈미 선수가 뭐 구출을 할 수도 있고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쭈미 선수 붙나요?
그렇습니다.
미리 빠지는 거, 아, 붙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어 그런가요?
자, 살리겠다라는 판단.
아, 자, 여기서 선택해야 되거든요.
아니면 큰 집 들어가서 그냥 농성할 수도 있고요.
아, 그냥 큰 집을
근데 거기상이 쿨이기
음.
들어갔던, 네.
때문에
아, 이거는 시간 버는 것 같아요. 이 층 들어가서 그냥, 네.
네, 그렇죠. 네, 이명만 들려주고
일 층보단 이 층이 있는 곳이 확실히 또 버티기가 편하기 때문에.
네, 지명수배가 아니기 때문에 치료까지 완료를 했죠.
어, 여기서 맞으면, 아, 근데 짧게 만들었어요.
어, 쭈미 선수 걸렸는데요?
짧게 만들었어요.
네. 위치 바꾸겠죠, 이거는? 위치 무조건 바꿉니다. 왜냐면 힐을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쫓아가는데 일단 포털로 슬쩍 빠집니다.
어, 다음 어그로가 굉장히 좀 빨리 진행이 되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자, 흥분은 또 쿨이 돈 상황이고요.
어,
와!
오!
판자가격!
야, 판사가격.
이거 방금 되게 특이하게 판자를 가격했어요.
<laughs> 그쵸, 걸어가지고.
걸어가면서 실수하는 척하면서 실수를 유도했던 건가요?
<laughs>
만약에 그렇다면 정말 최고의 플레이죠.
네, 와, 그래도 거울상 깔끔하게 실수 없이 만들어냈고요. 보통은 이게 샤먼이 저렇게 방금 정, 어?
어, 이거.
포탈 쓰고 아 흥분으로
아.
와, 흥분을, 아, 이건 죽었죠.
아 마무리가 되네요.
네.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이렇게 픽을 들고 오는 이유가 솔직히 약간의 그 첫 번째 어그로자가
네. 어, 이거,
음.
탈락을 해도 두 번째 어그로자가 좀 스텔스를 하거나 좀 색적에서 망하게 하는 그런 식의 플레이가 계속 유도가 돼야 되는데
이거 진짜 에스엠티가 이길 수도 있어요?
네. 자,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감시자 쪽으로 흘렀습니다.
네. 자, 쯔망 선수와 엘보우 선수. 누가 오나요? 엘보우 선수가 오나요? 자, 출발했는데 여기 중앙 이 해독기가 좀 돌아간 건 알 거예요.
네.
쯔망 선수가 그걸 마무리하려는 거고 최대한 늦게 살리면서 삼 인 아드까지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삼인하드 켜질 수가 있을까요?
근데 제 생각에는 포워드가 저걸 돌리고 야만인이 구출하고, 와,
오?
어 길막.
길막까지!
야 이거 먹고 가죠 이러면?
<laughs> 와.
어, 와, 밀어버려서!
밀었어요. 와.
야.
영리하게 일단 플레이를 했고요. 이거 아우지 내려갔다 낙딜.
네.
오 낙딜 안 맞았습니다. 어, 이번에도 아 이번에 맞았어요.
어, 이거 대참사인데요?
아, 낙평을 받고 그대로 다운.
아! 무로는 아오지가 진짜 힘들어요. 지하 감옥이.
맞습니다. 자, 그 사이에 샤머는 일단 아웃. 자, 그런데 야마님 마저도 구출하지 못하고 누워 있습니다.
와, 이 흥분 들고 온 판단이 굉장히 좋게 작용이 됐어요.
그렇죠. 남아있는 해독기가 이제 하나.
자, 여기서 이 야만인은 아마 멧돼지 쿨 돌 때까지는 자일을 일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음.
그리고 중앙에 있는 해독기를 최대한 쯔망 선수는 돌리려고 하겠죠.
야, 이거 all kill 나오면은 진짜 난리 나거든요.
네, 이거 돌이킬 수 없게 돼요.
그렇죠.
진짜 all kill 나오면.
자, 분위기는 굉장히 에스엠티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것을 엘보 선수와 그리고 쯔망 선수가 뭔가 그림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네. 자, 지금 여기서는 쯔망 선수가 중앙 해독기를 잡으러 갈 줄 알았는데 아예 새로운 해독기를 잡으러 가는 느낌이에요. 개구 위치를 파악하려는 건가요?
일지점 쪽으로 가고 있죠.
아, 까마귀 떴고요.
어 까마귀 떴고요.
자, 그러면 대략은 일단 압니다.
어 이거 의자에 앉혀놓고 거기서 이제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건가요?
어, 안 치는 판단을 하나요?
이거 기구. 오 이거
자, 일단 위치.
오?
자신 있는 것 같죠? 지금 야마인 날아가기 전에 잡아낼 수 있다
네.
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메탈 선수 쫓아갑니다.
어떻게 보면은 메탈 선수 입장에서 아니 쯔방 선수 입장에서 기회가 생긴 거거든요. 일탈할 수 있는.
네, 맞아요. 어!
오 이거 실수?
어! 어! 실수를 했는데!
와 안 맞았어요.
아.
메탈 선수가 좀 너무 신중했죠?
자, 과연 이 심리전에서?
와.
야! 자, 공 쭉 쓰고, 자, 절반 지금 게이지가
자, 그리고 바로 공 쓰고.
네, 개구 쪽.
넘어갔습니다.
아, 와,
와, 플래시!
아, 플래시.
플래시로!
야, 이걸 잘 노렸네요. 아, 이거는 all kill 당하겠는데요.
이러면은 자, 여기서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아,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들어 보이거든요.
아, 여기서!
아, 이렇게 all kill.
다운.
와, 이번에도 메탈 선수가 all kill 만들어냈어요.
야, 메탈 선수 진짜 첫 번째 세트와는 분위기가 진짜 다릅니다.
네, 와,
야, 여기에서
거의 렉스 때려잡는 <laughs> 감시자.
와, all kill을 두 번이나 만들어낸 에스엠티의 메탈 선수입니다. 진짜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
와, 그 군대 팀도 못 깼던 그 업적을
<laughs> 네.
네.
엘, 그 엘보가 있는 팀, 피지 팀이라던가 꼭 이기고 싶다 했었는데
음.
이렇게 되면 렉스팀 감시자가 무조건 all kill
내 all kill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아니면은 패배예요.
예.
맞습니다. 자, 일단.